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2025년 4월 17일 목요일이고요. 네, 지금 시간은 뿅 오전 7시 39분 아침 이른 시간입니다. 제가 요즘에 또 새벽 한 5시에는 매일매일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도 좀 많이 잡겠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아침 일찍 하루를 시작했고요. 우리 오늘 주인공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저기 충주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십니다. 네, 제게 포드 익스플로러 2025년식 2.3 ST 라인을 선택을 해주셨고요. 색상은 바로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에 또 제 트레이드 마크인 스페셜 블랙 에디션 휠이 들어갔고, 또 블랙크롬 쿼드 머플러가 들어갔고, 또 여러 가지 작업들이 들어갔어요. 우리 고객님분들 정말 다양한 개성 표현이 정말 다양하신 것 같아요. 니즈가 각각 고객님마다 다 다른 게 참 그렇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썬루프 보이시나요? 지금 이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에 6세대 때 했던 반사 필름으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15% 농도거든요. 15%인데 요 정도 어둡기 밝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여도 제가 얼마 전에 그 어디야, 산 이름이 또 기억이 왜 갑자기 안 나지? <laughs> 산에 갔다 왔는데 그 산내 그 펼쳐지는 그 아름다운 그 나뭇잎들이 쫙 여기 초록초록 펼쳐진 게 이 썬루프로 바라보는 하늘이 또 남다르게 너무 아름답거든요. 그런 면에서 정말 필수인 것 같은 생각도 들곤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는 원래 기존에 블랙박스 이 상단 이쪽에 이제 하이패스가 설치가 되는데 배선을 다 탈거를 해가지고 새 배선으로 여기 다시방 안쪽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하이패스를 다시 안쪽으로 넣었어요. RF 방식 NP온 하이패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통신이 아주 잘 된다는 점, 제 개인차도 이렇게 이번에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너무 멋진 블랙 블랙 ST라인 만나보는 시간 잠시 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I feel high.
아, 간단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충주 동반자 고객님 드디어 너무도 멋진 블랙 색상 출고 인도 드리는 날인데요. 간단하게나마 우리 고객님 추억의 영상 편지, 뭐 가족분들의 남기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차에 대해서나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인터뷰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서경욱 팀장님으로부터 차량을 인도받을 충북 충주에서 온 임땡땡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 10년 만에 차량을 구입하게 됐는데 오면서 살짝 곁눈질해서 봤어요. 근데 최고의 차량임을 자부하면서 들어왔습니다. 우리 서경욱 팀장님을 믿고 앞으로 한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안전하고 아주 든든한 동반자로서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앞으로 저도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충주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2025년식 ST 라인인데요. 보시면은 요즘에 지금 ST 라인이 계속 계속 출고가 좀 되고 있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플래티넘의 출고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 한번 ST 라인과 플래티넘의 그 출고기를 비교해 보시면은 좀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전면 그릴 보시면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중앙의 엠블럼은 역시 스모그 엠블럼으로 해서 블랙 PPF 시공이 들어갔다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를 보시면은 그레이, 무광 그레이 휠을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마크 스페셜 블랙 에디션 시공이 너무도 멋있게 들어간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거는 그냥 언뜻 봐서는 제 차 같아요. 정말. 네. 어떤 점이 제 차 같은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에는 후포 옵틱으로 들어갔고요. 전면 썬팅이 지금 15% 농도고요. 1열 같은 경우에 5%로 가장 진하게 지금 시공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블랙 필름으로 해서 정말 까맣다고 좀 보실 수 있고, 안에는 안 보여요, 밖에서는. 근데 밖에서는 아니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그래도 선명하게 보이지만서도 살짝 어두운 감은 있어요. 없지 않아요. 근데 열차단 뭐 자외선 차단이 괜찮으니까. 그리고 방금 딱 보는데 저랑 동일한, 네, 전동 사이드 스텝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쫙 펼쳐지면은 요거 이제 제 장인 장모님께서 영상 인터뷰를 너무 감사하게도 남겨주셨는데, 장인어르신 그러는데 탈 때 기존에 사이드 스텝 밟고 타거나 그러면 머리를 여기에 항상 부딪혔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전동 사이드 스텝 시공을 하고 나서는 얘가 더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밟고 올라갔을 때 머리가 부딪힐 리 없어서 너무 좋다고 하시고, 또 어머니께서는 무릎 수술을, 너무 이런 TMI 같은데 무릎 수술을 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으신데 역시 전동 사이드 스텝으로 굉장히 편하게, 너무 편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인터뷰 보셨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레인보우 브릿지, 스타포시의 레인보우 브릿지라고 해서 지금 무지개 빛깔이 나는데, 이거 너무 현란하고 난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고객님분들은 여기 하단에 버튼이 설치가 돼요. 버튼이 설치가 돼가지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색깔이 바뀌어요. 뭐 흰색으로도 바뀌고 빨간색으로 바뀌고, 그리고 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 스텝이 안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스위치 하나로 다 가능하니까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또 앱으로, 핸드폰 앱으로 연동이 돼가지고 또 하는 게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 핸드폰 앱까지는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광각미러 시공 들어갔죠. 광각미러 시공 들어가는 거 당연히 이건 필수라고 말씀드렸고요. 전체 유리방 코팅 후에 도어컵, 도어 엣지, 그리고 주유구랑 여기 말 그대로 어제도 설명드렸다시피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약해서 파손율이 뭐 이거 나뭇가지 하나만 탁 스쳐도 파손될 일이 많아요. 그런데 지금 헥사 아머라고 해서 우레탄을 녹인 제품으로 해서 지금 그 PPF 그 헥사 아머 제품 생활 기스 보호 필름 들어갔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을 열어보면은 이제 조수석에 walk-in 스위치 들어갔죠. 우리 고객님 진짜 저랑 제 차랑 거의 동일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walk-in으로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앞뒤 그 등받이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요거를 두 번을 땅땅 누르면, 원래 저희가 이 본넷 올라가는 게 감성적으로 쫄대를 세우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는 본넷 유압 쇼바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해서 쭉 올라간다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기존은 우리 감성, 포드 감성 이 쫄대를 세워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근데 뭐 본넷을 열 일이 얼마나 있을까 그런 생각하면 이걸 돈을 들여가지고 굳이 해야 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한 번 열 때 그 기분이 다르다라고 말씀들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닫을 때는 이래도 되나 싶을 때 꽝! 꽝 닫으면 되시고요. 그리고 문은 이쪽 문만 열면 이쪽만 나오고 저쪽 문만 열면 저쪽만 나와요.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 그리고 문이 안 닫히면은 이게 안 들어갑니다. 그렇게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쫙 보시면 역시 블랙 에디션 휠, 이게 진짜 남다른 것 같아요. 네, 이런 모든 자부심은 저 서경욱 팀장 정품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ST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좌측 하단에 붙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자면은 트렁크도 역시 SS 원단 최고급 원단으로 해서 2열 등받이부터 양쪽 사이드 바닥 그리고 트렁크 도어까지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고요. 오, 이게 남다릅니다. 그리고 아시죠? 뭐 보여드리지 <laughs> 이거를 이제 이 3열을 자동이 아닌 수동으로 올려가지고 아주 엄청 빠르게 이게 진행이 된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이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puddle 램프 시공을 하고 순정 퍼드 그 램프랑 방각미러 시공하고 순정 거울은 따로 챙겨드리니까 그거는 따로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puddle 램프는 아시죠? 그냥 밤에 야간에 문 열면은 문 열거나 했을 때 여기 하단에 그 포드 엠블럼이 바닥으로 촥 싸주는 그런 거고요. 낮에는 잘 안 보여요. 네. 그리고 2열 reclining 시공도 들어갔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2열 등받이 각도가 최대한 지금 뒤로 젖혀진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수입차 거의 대부분이 이 2열의 등받이가 안 움직이는 것도 있고 움직여도 이 정도밖에, 이게 뭐 거의 max로 제쳐지는 경우가 많은데 2열 reclining 시공으로 해서 고정식 reclining은 3도인가 5도밖에 안 제쳐져요. 근데 지금 고정식이 아닌 반대말은 뭐지? 반고정? 하여튼 제가 하는 reclining 같은 경우는 15도 각도로도 제쳐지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네요. 보세요. 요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젖혀져요. 이렇게 차이가 엄청 커요, 진짜. 오, 공 이렇게 15도가 더 각도가 젖으니까 그냥 어린 자녀분들도 등 이렇게 그냥 누워가지고 그냥 힘 빼고 누우면은 이게 그냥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으니까 장거리 운행 시에 이 reclining이 있냐 없냐는 정말 내 여행의 그 질적으로 <laughs> 다르다는 점, 정말 이번에 저희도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3열 통로부터 해서 3열 코일 매트 시공이 쭉 이어져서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된 우리 충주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ST 라인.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요거를 깜빡했네요. 블랙 크롬 쿼드 머플러입니다. 네. 와, 이거 진짜 제가 리얼 크롬이잖아요. 리얼 크롬이랑 블랙 크롬이랑 정말 느끼는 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요거 쫙.
멋있지 않나요? 진짜 이것도 이 단면 처리부터 해가지고 이거 커팅한 단면 처리부터 해서 이 수평과 그리고 이런 균형감 그리고 이 납땜으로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요거 진짜 잘 못하는 업체들은 그 납땜에서 구멍이 나가지고 소리가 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배기음이 안 바뀌어야 되는데 배기가 소리가 새니까 붕붕 소리가 이렇게 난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검증된 업체에서 이런 큰 작업들은 쿼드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검증된 업체에서 해야지만 나중에 탈이 없다라고 꼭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진짜 멋있어. 블랙 쿼드 머플러. 와, 이 블랙 여기랑 블랙 쿼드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감상 좀 하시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충주 동반자 고객님, 저 서경욱 팀장을 믿고 맡겨주신 점에 깊은 감사드리고요. mudguard도 설치가 됐네요. 네, 오늘부터 시작되는 포드 익스플로러 라이프에 있어서 저 서경욱 팀장이 최선을 다해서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우리 고객님 마지막 타시는 그날까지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4월의 봄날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술이죠. Mudguard 패키지로 들어갔고요. 썬팅 농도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스모그 taillight는 이거 시공 안 들어간 겁니다. 빨간색 taillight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